주민들의 착한 마음 씀씀이가 갓 태어난 아이 같다고 해서 오래 전부터 생일도로 고쳐 불렀다는 섬. 그처럼 매일 매순간 새로운 풍경으로 다시 태어나는 섬. 그래서 오늘 또다시 생일을 맞이하는 생일도로 향합니다. 생일도 여행의 백미는 생일 섬길만 따라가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생일 섬길을 따라 백운산이 제 치마폭을 넓게 펼쳐놓은 듯 그 치마폭의 끝자락을 따라 걷다 보면 금곡의 금빛 해변과 쪽빛 바다, 팽나무와 구실 잣밤나무 숲길이 차례로 열립니다. 생일도 남쪽 마을 용출리 바다는 작은 갯돌과 경사가 완만한 탓에 휴식과 함께 좋은 추억을 담기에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생일도에는 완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백운산이 솟아 있습니다. 산 중턱 삼백여 년의 역사를 지닌 학서암에 서면 생일 앞바다에 크고 작은 섬들이 빚어내는 다도해의 아름다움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매일 그 빛깔을 달리하는 바다. 하루하루 다른 풍경으로 자꾸만 여행자의 발길을 붙잡는 섬. 삼백육십오 일 매일 다른 빛깔로 매일 다시 푸르게 태어나게 하는 섬. 이곳은 생일도입니다.